신뢰. 말만 잘한다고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신뢰는 결국 말보다 행동에서 만들어집니다. 신뢰는 말로 시작되지만 말만으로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누군가를 진짜 믿게 되는 건 그 사람이 했던 말이 아니라 그 말과 행동이 얼마나 같은가에서 시작됩니다. 매번 말을 바꾸는 사람, 그땐 그렇게 말했지만 지금은 다르다며 기준 없이 움직이는 사람은 아무리 말을 잘해도 신뢰를 주지는 못합니다. 신뢰를 주는 사람은 작은 말이라도 지키고 말한 대로 행동하고 실제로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말과 행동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 일관성이 신뢰를 만듭니다. 말만 잘하는 사람보다 말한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결국 더 오래 기억에 남고 더 오래 신뢰받습니다. 큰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보다 작은 약속을 놓치지 않는 사람이 더 신뢰를 줍니다. 오늘 중에 연락 줄게. 내일 이거 알려줄게. 이런 말 쉽게 하면서 잊는 사람 많죠. 근데 신뢰는 이런 아주 작은 말 하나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말은 잘해놓고 안 지키는 사람과 말은 잘 못해도 꼭 지키는 사람, 둘 중 누굴 더 믿게 될까요? 별것 아닌 약속이라도 정확히 지키는 사람이 진짜 신뢰를 받습니다. 사람들은 다 보고 있어요. 작은 행동 하나, 말 한마디를요. 신뢰는 크고 대단한 걸로 생기는 게 아니라 작은 것을 놓치지 않는 섬세함에서 생깁니다. 마음은 말을 많이 한다고 열리지 않아요. 말 잘하는 사람은 사람을 끌어당기긴 하지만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은 사람의 마음을 끌어당깁니다. 마음은 말을 많이 한다고 열리지 않아요. 오히려 내 얘기를 멈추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에게 마음이 열립니다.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 조언보다는 먼저 공감해주는 사람, 질문보다도 침묵을 받아줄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신뢰가 생겨납니다. 내가 신뢰받고 싶다면 말하기보다 먼저 조용히 귀부터 열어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사람, 처음엔 진짜 같고 믿을만해 보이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불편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일까요? 신뢰는 감정의 표현 정도가 아니라 감정 속에서도 선을 지킬 수 있는가에서 생깁니다. 화를 낼 수도 있고 울 수도 있고 짜증을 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안에서 상대를 무시하지 않고 폭력처럼 몰아붙이지 않는 사람, 감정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자기 말의 무게를 지킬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단단한 신뢰가 생깁니다. 감정을 보여주는 건 솔직함이지만 선을 지키는 건 성숙함입니다. 솔직함과 성숙함을 함께 지닌 사람은 신뢰를 받는 사람입니다.
완벽한 사람보다 실수했을 때 책임지는 사람이 더 오래 신뢰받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죠. 핑계를 대고 빠져나가려는 사람, 몰랐다고 외면하는 사람, 실수는 했지만 사과할 줄 모르는 사람, 그런 사람에 대한 믿음은 점점 사라집니다. 반대로 내가 잘못한 걸 인정하고 상대에게 진심을 전하고 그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움직이는 사람, 그 사람은 다시 기회를 받습니다. 신뢰는 실수하지 않은 사람보다 실수했을 때 도망가지 않는 사람에게 생깁니다. 책임지는 자세는 단순히 성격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격과 깊이를 보여줍니다. 실수했을 때 더 단단해지는 사람이 결국 더 오래 신뢰받습니다. 신뢰받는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말과 행동이 같고 작은 약속을 지키고 실수해도 책임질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 결국 오래 기억되고 끝까지 신뢰받습니다. 소심한 사람이 용기 내 전하는 소심한 이야기, 소심한 용기.